자, 2024년도 그 실수령액 그리고 그 최저시급에 대해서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영상보다 좀 더 빠르게 텍스트 글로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나와져 있는 카페글 링크 부분 참고하셔갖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일단 올해 2024년도 최저시급은 9,860원입니다. 그래서 최저 월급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206만원 정도가 되고 있고, 연봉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 2,470만원 정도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달 기준과 연봉 연 기준으로 해서 나뉘어져 있는 거고, 참고로 이제 2024년 연봉 실수령액표를 지금부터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사업장별로 해서 계산 방식이라든지 뭐 올림, 내림, 절사 등 기준에 따라서 실제 금액과는 조금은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A 구간대입니다. 2천만 원대, 뭐 B 3천만 원대, C 4천만 원대부터 해서 9천만 원대까지 나와져 있는데요. 자, 2024년 연봉 실수령이 2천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2,400만 원, 500, 600, 700, 800, 900 나와져 있는데, 보면은 2,700만 원 실수령의 기준으로 2,500만 원 정도까지는 200만 원이 되지 않죠. 그래서 또 2,700 이상은 받아야지 월 200만 원 이상 실수령액을 받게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수령 옆에 보시면 공제액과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제외한 금액으로 받는다라는 점도 참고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두 번째 오른쪽에 보시면 두 번째 3천만 원대 구간입니다. 연봉 3천만 원대부터 100만 원, 200, 3,200, 3,300, 3,400, 500, 600, 700, 800, 900만 원 실수령액 구간이고요. 220만 원부터 해서 280만 원까지 나와져 있는 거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3천만 원대 연봉이라고 하더라도 현재 보시면 실수령액은 다 200만 원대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4천만 원대 구간입니다. 4천만 원, 4,100만 원부터 해서 4,900만 원까지 나와져 있고요. 실수령액은 이제 290만 원대부터 해서 348만 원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봉 보시면은 4,200만 원 이상은 되어야지 실제로 받는 급여가 이 300만 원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이제 5천만 원대 구간입니다. 5천만 원대부터 해서 5,900만 원까지 나와져 있고, 실수령액도 355만 원부터 해서 412만 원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대부분 5천만 원대 보면은 실수령액 기준 300만 원대가 많이 있고요. 그 5,800만 원 이상이 이제 되셔야지 실수령액 400만 원 이상 받아볼 수 있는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6천만 원대 구간입니다. 6천만 원대부터 해서 6,900만 원대까지 나와져 있고요. 실수령액도 410만 원, 418만 원부터 해서 470만 원대까지 나와져 있는 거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직장인으로서 보통 이제 6천만 원대 이상의 연봉을 받는 구간들이 많은데 공제액을 빼고 나더라도 보통 공제액이 거의 100만 원 단위가 넘어가네요. 아무튼 470만 원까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 자, 7천만 원대를 보면은 7천만 원부터 해서 7,900만 원까지 나와져 있고, 실수령액은 478만 원부터 해서 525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연봉 7,500 이상이 되어야지 월 실수령액 500만 원 이상 되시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8천만 원대 구간과 9천만 원대 구간 남아 있는데, 8천만 원대부터 8,900만 원, 실수령액은 530만 원부터 해서 580만 원대 있고, 9천만 원부터 해서 9,900만 원까지 거의 1억이죠. 580부터 해서 636만 원까지 나와져 있는 거 확인을 해 보실 수 있는 거고, 보통 뭐 이제 8, 9천대라면 거의 연봉 1억이 되다 보니까 대기업이 아닌 이상 시장 뭐 실질적으로 쉽지는 않겠죠. 그만큼 공제액도 굉장히 크고 월급은 보통 평균 600만 원 이상 되는 걸로 나오고 있네요. 자, 아무튼 2024년 기준 연봉 실수령액을 좀 정리를 해봤고, 뭐 비과세 부분이라든지 뭐 부양가족, 여기서 부양가족 부분 이런 것들이 사업장별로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보니까 참고하는 용도로만 좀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90개 이상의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를 저희가 지금 무료 수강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달 기준으로 인기 강좌 12개, 90개 중에서 가장 많이 들으신 12개 강좌를 좀 적어봤습니다. 뭐 노인심리상담사, 정리수납 전문가, 바리스타, 안전지도사, 노인통합관리지도사, 부동산 권리분석사, 캘리그라피 전문가, 방송 SNS 컨텐츠 전문가, 독서지도사, 학교 안전지도사, 타로 상담 전문가, 사무행정 전문가, 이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모두 다 무료 수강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은 링크 부분이 있어요. 그 링크 부분 참고하셔갖고 수업도 한번 무료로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내일배움카드 있으신 분들 민간자격증 수강 이벤트도 한번 참여하셔갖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단 블로그 링크글 참고하셔갖고 내일배움카드 있으신 분들 한번 문의 주시면은 또 자세한 안내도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한 정보, 도움될 만한 정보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